<laughs> 근데 우리 조합 봐요.
여기 멀록 한 마리가 있다는 건 근처에 여러 마리가 더 있다는 뜻이겠죠?
큰일 났어. 진짜로. 끝났어. 우린 끝났어.
안 그래요?
와, 이거 봐. 근데 엄청 귀여워요. 와, 머키 매달려 간다. 우와, 우와. <laughs> 우리 채팅 봐. 응. 이거 이긴다고? 아예 못 이겨요. <laughs> 잠깐 쉬어가는 느낌이랄까? 이거 이기면 5,000원 주신다고요? 안 돼, 안 돼. 못 이겨요. <laughs> 이건 이길 수 없어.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럼 증명해봐라. 신단을 점령해라.
죽으시고. 도살자도 잡았어. 머키 고기는 줄 수 없지.
신단을 점령해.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
<laughs> 그러게요. 나도 갑자기 희망을 품기 시작했어. 헉, 도살자. 이거 지금 안전방울 빠졌기 때문에 뒤로 나와야 됩니다. 이거 딱 찍히면은 죽거든? 그거 계세요? 저 라인 먹을게요.
야금야금 잘라 먹어보자. 깎고 깎고 또 깎고. 아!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야! 여기에서 점액 광장 증가. 됐다. 아, 그거 빗나간 건 좀 그런데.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
노바가 이거 밟아주면서 가지. 그럼 나 아래 내려가 보는 건데, 미즈. 타러. 뭐야.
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라.
헉! 심지어 우리가 탔어요! 뭐지? 아니, 이걸 탔어? 5,000원 위험이라고? 그러게요. <laughs> 5,000원, 뭐지? <laughs> 왜 이기고 있지?
이거 근데 문어발을 해야 되고, 아니다, 뭘로 개인진 할게요. 아, 이거 체험판이야? <laughs> 체험판이에요?
그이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 된다.
그 이후로는 결제해야 되나요? 얘들아, 근데 다이브는 아닌 것 같아. 야, 심지어 다이브에서 땄어! 아니, 다이브에서 땄다니까요, 님들? <laughs> 뭐지? 뭐지?
너의 힘을 증명할 새로운 기회다. 헛되이 쓰지 마라.
마! 자신 있나? 덤벼! 마! 야.
신단을 점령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
던지고. 머키 간다!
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
에! 탔어! 아니, 이거 진짜 리얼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뭐지? 죽은 머키. 머키 첫 데스인데.
얘네 죽여줘. 쿨단, 그 다음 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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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단! 오케이. 잡았고. <laughs> 뭐지?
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
굴단도 잡았고. 얘들아, 그거 빼고 이거 먹자. 이거 먹자. 그거 빼. 도살자? 아니, 85개예요. 응응.
바로 그겁니다.
아직 못 모았어.
힘내십시오.
우리 팀이 킬하기를 간절히 원하면 주문을 외우십시오. 주문. 아, 제이나님은 합류해야 되는데. 어, 잠깐만, 너 잘못 찍었어요. 헐. 안 돼, 물고기 기름 해야 되는데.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안 돼, 잘못 찍었어.
신단이 곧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
잘못 찍었어. <laughs> 물고기 기름 해야 되는데. 이럴 수가. 내가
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
그러니까요. <laughs> 짜증나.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을까?
잘못 찍었어. 아, 2번 눌렀는데.
이 세계의 부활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불태워라.
미끄러졌네. 가자, 가자. <laughs> 보고 너무 힘없이 죽잖아요. 곧 터질 복어입니다.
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다. 이제 아니.
야, 뭐야, 이거 왜 이기는 건데, 이거? 뭐지?
놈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됐겠지.
아이고, 이거 어떻게, 뭐, 미션 5,000원, 5,000원 가겠는데? 와, 이거 진짜 이겨? 대박.
놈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됐겠지.
<laughs> 뭐지?
아주 훌륭해요.
도살자 안 보여요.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그 힘을 거머쥐고 새로운 용기사가 되어야.
안 돼. 헉! 헉! 아, 이건 좀 아니고. 풍선.
내 남편의 복수를 해. 그의 힘을 얻고 적을 물리쳐라.
아, 이거 안두인 거 아니면은 다 잡을 수 있는데. 4레벨 특성 안 찍었다고? 저 16레벨도 안 찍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건만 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
가자, 가자. 아, 근데 16은 잘못 찍어서 진짜로. 감사합니다. 5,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겼어. 와.
MVP!
<laughs> 대박. 아니, 이걸 이겼잖아. 승리!